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를 볼게. 자, 이거 있잖아. 일단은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고, 로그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요놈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었거든. 공통점. 자, 그게 뭐냐면은, 자, 둘 다 일단은 음수인 경우에는 적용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나눠지거든, 범위가. 근데 a가 일보다 크면은 얘는 증가함수, 얘는 감소함수. 자, 이렇게 나눠져. 자, 이쪽도 마찬가지야. a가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 이렇게 그려지거든. 근데 이 중에서 하나만 좀, 하나만 좀 집중해서 볼게. 잘 봐. 자, 여기 뽑아가지고 이렇게 가잖아, 지수함수가. 근데 우리는 어떤 범위를 한번 정해볼까? 여기를 엑스 원, 여기를 엑스 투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요 범위 내에서 있잖아. 최대값은 언제 나오니? 최대값은? 이때 나와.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언제 나오니? 여기서 나오지? 그럼 여기서 알 수가 있어야 돼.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잘 봐. 이런 식으로 증가 또는 감소함수잖아. 얘도 증가, 감소. 그러면 최대 최소가 어디서 나오냐라고 물으면은 범위 양 끝에서 나오는 거야. 범위 양 끝에서. 알겠니? 좀 약간 어렵게 표현하면은 어, a가 일보다 큰 경우 있지. 즉 증가함수인 경우에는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잖아. 그러면 에프엑스 원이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보다 작게 돼 있어. 이해되니? 그러니까 얘는 간단히 말하면 x값이 작으면 y값도 작다 이거야. 언제? a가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니? x값이 작잖아. 그러면 함수값은 아이고 크게 돼. 이렇게. 자, 뭐 이건 좀 어려운, 좀 약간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 표현인데 왜 알려주냐면은 문제에서 어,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해. 증가 또는 감소함수 모양을 예로 쓰기도 한다고. 근데 어쨌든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범위 양 끝에서 최대 최소를 갖는다 이 얘기야. 자, 이론은 이게 다야. 지금 오늘 할 거 이론은 이게 다거든. 근데 한번 여기는 이론보다도 문제를 좀 보는 파트야, 여기는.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 예를 들어서 이의 엑스제곱이 있어. 근데 범위는 어, 영부터 어, 뭐 사 여기까지라고 해볼까? 그럼 원래 정석은 이거지. 그래프를 그리고, 그지? 자, 그 다음 범위를 잡어. 영부터 사까지. 원래 좀 더 파고 올라가는데. 자, 그럼 영일 때는 일 나오고 사일 때는 뭐야? 십, 네? 육. 어이구, 자, 십육이 나오니까, 아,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십육이구나. 이건 알 수가 있다고. 그지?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야. 자, 로그 함수는 뭐 예를 들어서 로그 뭐 삼의 x 이런 게 있었다고 해볼게. y는, 어, 이거 y 났었구나. 자, 이번에 범위는 삼부터 뭐 이십칠이라고 해볼까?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야. 대략적인 모양만 그리면 얘는 이렇게 생겼다고. 그지? 그럼 삼일 때 얼마, 이십칠일 때 얼마, 우리가 구하는 구간은 여기잖아, 여기, 여기. 그럼 삼일 때는 얼마 나오니? 삼일 때는? 삼일 때는 일 나오고 이십칠일 때는 삼이 나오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일. 최대값은 삼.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반드시 범위 양 끝이 최대 최소가 나온다. 요걸 묶어서 이해를 하시면 돼. 내가 그랬잖아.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같은 거야. 아니, 완전 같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어차피 로그가 지수에서 나오고 지수에서 로그가 나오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성질이 똑같다고. 응? 증가 감소도 똑같고. 하나로 묶어서 좀 쉽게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지? 자, 다른 문제를 볼게. 자, 이런 문제를 볼게. x의 범위가 영부터 이까지일 때, 어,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야. 자, 얘는 우리가 알던 일반적인 형태의 지수함수는 아니야. 그지? 근데 얘를 조금만 변형을 해보잖아. 그러면 이런 게 보여. 잘 봐. 자, 사 엑스의 제곱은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 다음 요거 지수는 있잖아. 이렇게 앞으로 내릴 수 있지 않니? 그러면은 우리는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볼 수가 있다고. 이해되니? 이렇게. 자, 근데 잘 봐. 요거 이 차 함수 최대최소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는 t에 대한 범위가 아니라 x에 대한 범위거든. 자, 이제 이거 가지고 놀아보자. x에 대한 범위 있지? 이렇게 주어지고 적용을 해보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라. 영을 넣으면은 t가 뭐가 나오니? x에 영을 넣으면 일이 나오지. 그지? 그 다음 이를 넣으면은 사가 나오잖아. 이게 t의 범위라고.
왜냐면은 지수 함수의 범위는 최대 최소는 요 범위 양 끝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우리는 아, 범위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지? 자, 여기서부터는 무슨 문제니? 이차 함수 최대 최소야. 이차 함수 최대 최소. 자, 어, 얘만 풀어줄게, 얘만. 뒤에서 이런 비슷한 풀이가 나오면 나는 그냥 요거 이차 함수 최대 최소야 라고 하고 넘어갈 거야. 자, 보십시다. 자, 일단은 이차 함수 최대 최소 푸는 방법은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묶고, 그지? 자, 제일 무난한 건 그림을 그려보라 그랬지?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는 일부터 사까지야. 꼭지점이 안 들어가. 그지? 그럼 어디부터니? 여기. 일부터 좀 사는 좀 약간 오버해서 좀 붙일게. 그래프는 이렇게만 그려진다고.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따로 떼볼게. 일, 사. 그래프는 이렇게만 그려진다고. 알겠니? 자, 그럼 계산을 해보시면은 일일 때, 일일 때 뭐 여기다 대입해볼까? 그럼 어떻게 되니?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나오고, 자, 사를 여기다 대입하시면은 얼마야? 이십오에서 이를 빼면 되니까 이십삼이 돼. 그래서 최대값은 이십삼, 최소값은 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되니? 자, 이런 형태야, 이런 형태. 그러니까 이게 어, 만약에 로그 함수다라고 해서 뭐 엄청 크게 바뀌진 않아. 알겠니? 자, 로그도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문제가. 뭐 잠깐만, 뭐 이엑스의 제곱 뭐 더하기 뭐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아니, 계산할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나온다는 것만 좀 볼 거야. 자, x의 범위 뭐 이거 그대로 써도 상관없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치환하면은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러면은 로그 이엑스가 영부터 이까지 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이 문제는 사실 이거 하면 안 되겠네. 영이잖아, 영. 좀 범위 조금 바꿀게. 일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얘를 지금 t로 치환한 거잖아. 그럼 x에다 일을 넣으면은 영이 되고 이를 넣으면은 일이 되잖아. 그지? 이차 함수야. 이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 어렵지 않지. 똑같다고. 지수와 로그와 패턴은 똑같다고. 알겠니? 자, 이제 조금 더 응용되는 문제를 좀 하나만 볼게.
자, 이런 문제입니다. A가 일보다 클 때 A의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의 최소값이 사이다. A 값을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합시다. 자, 이 문제도 지금은 이런 걸 유도하는 거야. A가 일보다 크잖아. 그럼 얘는 뭐야? 증가함수라고. 증가함수. 그러면 <clears throat> 최소값은 언제 나오니? 뭐 예를 들어 범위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최소일 때, 즉 지금 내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 부분 있지. 이게 정의역이잖아. 정의역. 정의역 x, x값, 그지? x값에 해당하는 거. 요 놈이 최소가 나왔을 때 사가 나왔다는 얘기야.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니? 그지? 자, 범위가 없는 이차 함수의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꼭지점에서 나와. 자, 그럼 우리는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를 해서 계산을 해보면 꼭지점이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너무 쉽잖아. 아, 그러면 우리는 a의 제곱이 사가 되는 거 알아. 그럼 a는 뿔마 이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보다 크다 그랬거든. 이더라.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러니까 지수함수, 로그함수 여기 파트는 최대최소 문제 있잖아. 별로 어렵진 않아. 자, 로그함수 응용 문제도 간단히만 하나만 볼게. 그냥 이렇게 뭐 자세히 풀진 않고. 뭐 로그는 뭐 기껏해야 응용해봤자 이런 형태야. 로그는. 자, 보시면은 x가 일보다 커. 그지? 그럼 우리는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이 자리에 넣으면 되는 거야. 어렵니? 어렵지 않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말을 좀 잘못했네. 자, 아유, 그냥, 그냥 하자. <laughs> 자, 아, 그러니까 이건, 이건 이거야. 로그가 지수에 들어가 있잖아. 로그에 지수가 들어가 있으면은 여기 지금 무슨 로그니? 상형 로그잖아. 걔를 씌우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쪽은 이렇게 내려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전개를 하시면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우리가 치환할 수 있지, 이렇게. 맞니? 근데 지금 범위가 일부터 백까지야. 근데 우리는 지금 t를 이렇게 치환했잖아. 그러면 t의 최소값은 얼마니? 일을 대입하면 영, 백을 대입하면 이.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음. 자, 뭐 로그 응용해봤자 뭐 별거 없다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얘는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자, 그럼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되니? 여기다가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은, 아, 이것도 안 풀라고 했는데 <laughs> 이게 좀 다 풀어버리게 되네. 영부터 이까지야. 그래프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영을 대입하시면은 뭐가 나와? 영이 나오지. 그지? 자, 이를 대입하면 뭐가 나와? 구 빼기 일, 팔이 나온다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봐라. 어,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팔이구나. 이러면 안 돼. 알겠니? 자, 마무리는 끝까지 해주셔야 돼. 마무리는 무슨 얘기냐면 로그 y가 영이거나 영일 때 최소, 로그 y가 팔일 때 최대라고. 자, 이때 y는 얼마니? 십의 빵제곱 일이 되고 이때는 십의 여덟 제곱 이렇게 된다고. 됐니? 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지수와 로그를 막 섞어가면서 설명을 했어, 일부러. 왜냐면은 패턴이 너무 비슷해. 그지? 자, 가장 기본적으로 뭐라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주고 최대 최소 구하시오. 그지? 그 다음에 뭐 잠깐만, 뭐 이런 식으로 주고 최대 최소 구하시오. 이땐 치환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막 이 차식 같은 거 올려놓는 거, 이런 형태. 로그도 마찬가지야. 뭐 요렇게 해놓고 뭐 범위를 뭐 일부터 뭐 삼까지 뭐 이런 식으로 주고 최대 최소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 차식으로 나오게 주고 최대 최소 구하시오. 치환이야, 치환. 똑같이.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아까 했던 거 있지. 뭐 응용 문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잖아. 얘는 뭐 로그 씌워서 풀어라 이런 거. 자, 패턴이 되게 비슷하다고. 알겠니? 자, 그러니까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일단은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니까 범위 양 끝에서 최대 최소가 나온다와 이 세 가지 정도 유형, 이제 각각 세 가지 정도 유형 연습만 좀 잘 해주시면 돼. 알겠지? 자, 오늘은 뭐 문제로 좀 몇 개 알아봤는데 너네가 이제 가지고 있는 문제집을 이용해서 좀 많이 복습을 해보셔야 돼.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 자, 복습하시고 어, 연습 많이 해야 된다.